네, 여러분 이제 어, 삼십 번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십 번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실게요. In order for us to be able to retain valuable pieces of information, our brain has to forget in a manner that is both targeted and controlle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쭉 보시면 이제 우리 끊어 읽을 때는 요 정도 끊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두 번 정도만 끊어 주시면 해석을 쭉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in order to가 보이시죠? 여러분들 in order to 보이시나요? In order to. 자, in order to가 뭐뭐 하기 위해서죠. 자, 그리고 for us는 for us는 의미상의 주어야. 자, 우리 의미상의 주어니까 한번 적어볼까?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적었니? 그럼 여러분들이 in order to를 먼저 해석해. 어, in order to 뜻이 뭔데? 뭐뭐 하기 위해서잖아. 뭐뭐 하기 위해서. 알고 있죠? 좋아요. 그러면 be able to는 할 수 있다입니다. 할 수 있다. retain은 뭔가를 보유하다, 간직하다 이런 뜻이니까 요거는 keep이랑 같은 단어야. 필기해주고. 자, valuable은 귀중한, 우리가 정보를 piece of inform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귀중한 정보, 정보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단위명사 piece를 활용하는 거죠. 한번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우리들이, 의미상의 주어니까 우리들이 귀중한 정보를 간직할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의미상의 주어예요. Our brain has to forget. 우리의 뇌는 forget 뭐야? 잊어버려야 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잊어버려야 돼. In a manner 그러면 뭐뭐 하는 방식으로. 자, 그런데 that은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지? 그러면 both A and B니까 A 하면서 동시에 B 한 방식으로 잊어버려야 돼. Target은 뭐냐면 조준하다야. 조준한다라는 말은 정확하게 내가 목표로 삼고 하는 거지. 컨트롤은 뭐야? 통제되고, 조준되고 통제된 방식으로 잊어버려야 한다. 그냥 그냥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뭔가 목표를 세우고 철저하게 통제된 방식에서 우리는 뭔가를 잊어버려야 된대. 뭐 하기 위해서? 귀중한 정보. 우리가 사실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 내가 기억해야 될 게 열 개가 있으면 열 개를 다 기억할 수 없어. 인간의 기억력은 한계가 있으니까. 그 중에서 내가 기억해야 될 거 하나 기억하고 나머지 아홉 개는 어, 우리가 목표를 가지고 통제된 방식으로 잊어버려야 되는 거야. 조금 이해됐죠? 일 번이 거의 주제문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 문장은 쉬워요. For example, 먼저 해석하자. 예를 들어서 can you recall? 우리 recall이 뜻이 뭐야? 회상하다, 기억하다입니다. Can you remember your very first day of school? 이럴 때 very는 바로죠. 학교 간 바로 첫날, 여러분들의 초등학교 일 학년 삼월달 그 첫날 여러분들 참 기억해 보세요. 기억할 수 있나요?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You most likely have one or two noteworthy images in your head, such as putting your crayons and pencils into your pencil case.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most likely 그러면 적어줄까요? 아마도 이런 뜻입니다. likely만 적어도 아마도고 most likely 살짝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아마도 학교 첫날 기억해보면 가질 겁니다. 한두 가지의 noteworthy 했습니다. 이건 주목할 만한 이런 뜻이에요. 주목할 만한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 마음의 이미지를 심상이라고 하거든요. 마음의 이미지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한두 가지 정말 뭔가 좀 주목할 만한 이미지가 기억날 겁니다. 실제로 일 학년 입학식 생각해보면 such as, as가 이제 such as가 뭐뭐와 같은이니까 as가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동명사 왔죠. 뭐 했어? 첫날 어, 너의 소중한 크레용과 연필을 어, 이런 것들을 이제 pencil case, 그 필통에다가 넣었던 거, 이런 뭐 예를 들면 이런 어떤 이미지가 있겠죠. But that's probably the extent of the specifics. 자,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문장 삽입 나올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여기서 말하는 그것이 뭐예요? 앞에서 예를 들었죠? 한두 가지의 마음의 심상, 뭐 필통에 크레용 넣고 이런 거, 이런 건 아마도 probably extent에다가 이번에는 범위라고 적으세요. 어떤 범위야? 우리 specifics 그러면 이제 명사로 쓰였어요. 세부사항의 범위다. 즉 세부사항에 해당되는 거다 이런 뜻이에요. 즉 디테일하다 이런 얘기죠. 이게 뭐 전체적이다, general이다, whole이 아니에요. 되게 세부적인 걸 기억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다음 문장 가볼까요? Those additional details that are apparently unimportant are actively deleted from your brain the more you go about remembering the situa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장 보시면은요. Those additional detail, 그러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 이렇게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삼 번 문장을 한번 보세요. 삼 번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음, 학교 첫날에 이제 필통에 크레용 넣는 거 이런 게 되게 하나가 기억이 나요. 그러면서 사 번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그 행위는 여러 가지 세부 사항의 범위 안에 있겠죠. 학교 첫날 여러 가지 행동을 했겠죠. 그 중에 하나가 기억에 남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 학교 첫날에 어떤 행동을 한 스무 개 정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한 추가적인 것들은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that are apparently unimportant. 가로 열고 가로 닫아 주시고요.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해서 어떻게 하면 돼요? 분명히 중요하, 명백히 중요해 보이지 않는 그러한 세부적인 내용 디테일들. 스무 개 중에서 하나만 기억나는 거야. 크레용 놓는 거. 그러면 분명히 명백히 중요하지 않은 나머지 그 추가적인 세부 내용들 있죠. 학교 첫날에 있었던 얘가 주어고요. 동사가 이렇게 되죠. 아, 적극적으로 삭제되어진대. 기억에서 적극적으로 잊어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요 단어 학교 시험에 빈칸 넣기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 어디로부터? 너의 뇌에서부터, 두뇌에서 적극적으로 사라지는 거야. 우리 처음에 일 번 문장에서 뭐라 그랬니? 이걸 조준하고 통제해서 잊어버린다 그랬어, 인간은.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사라지는 거야. The more 다음에 주어 동사를 적으면 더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많이 하면 할수록. Go about ing가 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이 있어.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대해서 기억, 더 많이 기억하려 하면 할수록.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학교 첫날을 내가 영원히 기억하고 싶어. 그러려면 모든 걸 다 기억할 수 없으니까 연필과 크레용 놓는 거를 내가 중요하게 기억하고 나머지는 또 적극적으로 머리에서 지워져야 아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거예요. 제 말 이해되죠? 내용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자, 요 문장에서는 those additional details가 요거 이어진다라는 거. 글의 순서 잘 가져가야 되고요. actively가 적극적으로, passively는 수동적으로. 어휘 문제 나올 수 있고요. deleted 빈칸 넣기. 자, 그 다음 문장 또 가볼게요. The reason for this is that the brain does not consider it valuable to remember all of the detail as long as it is able to convey the main messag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문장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The reason for this. 이것의 이유는 그랬습니다. 이것의 이유. 자, 이것이 뭡니까? 앞에서 나왔죠? 나머지 다 삭제하고 중요한 것만 기억하는 거. 이것의 이유는 뭐뭐입니다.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that은 당연히 접속사가 되겠죠? 완벽한 문장이 이어지는 접속사입니다. 이것을 하는 이유는 바로 뇌, 사람의 인간의 뇌는 consider, 생각하지 않아. 어, 그것을 귀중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요럴 때 여러분들 요 가짜 목적어죠? it이 가목적어고요. to 이하가 진목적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귀중하다라고 여기지 않아, 사람의 뇌. 그것이 뭔데? 모든 세부적인 내용을 기억하는 거. 그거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접속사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 It is able to convey. 여기서 it은 당연히 여러분들 문맥상 뇌죠. 내가 convey가 전달하다야. 내가 전달할 수만 있다면 뭐를? Main message, 가장 중요한 메시지. 자, 요거는 이제 즉 이런 말입니다. Your first day of school was great. 내가 기억하고 싶은 건 세부적인 내용이 아니라 학교 첫날은 정말 좋았어. 예를 들면 이런 것만 잘 전달할 수 있다면 굳이 모든 걸 다 기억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번 문장. In fact, studies have shown that the brain actively strengthens regions responsible for insignificant or minor memory content that tends to disturb main memory. 해석이 되시나요? 자, in fact, 실제로 여러분들 연구는 보여줬대요. The brain. 자, that은 접속사겠죠, 당연히. 예, 설명 안 해도 되겠죠? 뇌가 적극적으로 강화시킨다가 아니라 이렇게 정답이었죠, 여러분들. 사 번이 정답이었어요. Suppress나 restrain, limit. 이게 뭐냐면 제한하고 억압하는 거예요. 뇌는 적극적으로 억압하죠. Region, 이런 영역을 억압하는 거예요. 어떤 영역이다? Responsible for 그러면 앞에 있는 영역을 꾸며주고 있어요. 책임지는. 자, 여러분들 significant는 중요한이고 insignificant는 중요하지 않은이기 때문에 요거 시험에 잘 나올 것 같아요. Insignificant, 중요하지 않거나 혹은 minor, major가 아니야. 사소한 기억 content 내용입니다. 기억하는 내용은 억제한다는 건 내가 잊어버려야 되니까. 뭐 이게 사실은 이게 있으면 방해하는 경향이 있대. 주격관계 대명사죠. 주격관계 대명사. Main memory, 가장 중요한 기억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랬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이네요. Over time, the minor details vanish more and more, though this in turn, this in turn serves to sharpen the most important messages of the past. 자, 그래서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the minor detail, 이 사소한 세부적인 내용은 점점 더 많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이것이 in turn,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결국 serve to 그러면 이러이러한 역할을 한대요. Sharpen은 어, 선명하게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뭐를? 가장 중요한 메시지, 과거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선명하기 위해서 제가 밑에다가 sacrifice itself라고 적어놨잖아요. 스스로를 희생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수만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이것만 기억해야 되면 나머지는 다 죽여버려야 되는 거죠. 그래야 사람들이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내용이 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이 문제는 어, 문장 삽입, 순서 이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반드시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주제만 하나 딱 공부하시고 여러분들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Our brains delete detailed information. 우리의 뇌는 어떻게 한다? 어, 이런 세부적인 정보는 적극적으로 다 지워버립니다. 왜요? 귀중한 정보를 기억하기 위해서, to remember valuable information 하기 위해서. 되셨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